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밀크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밀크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요일 최저가 59.19K, 최고가 61.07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60.27K인데요. 급변한 시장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밀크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밀크는 블록체인 상에서 다양한 기업의 마일리지 제도를 연결하는 로열티 프로젝트입니다. 유저들은 밀크 앱을 통해 제휴 기업의 마일리지를 상호 교환하고 쿠폰, 상품권 등을 사고 팔 수 있으며 이때 밀크 토큰을 사용합니다. 밀크는 마일리지를 매개로 여러 분야의 서비스들이 한데 모이는 플랫폼으로서 실생활에 유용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이 앱을 통해 제휴된 사업체의 마일리지를 상호 교환할 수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쿠폰이나 상품권 등도 사고 팔 수 있는데 이때 토큰으로 밀크가 이용이 되고 숙박부터 서비스 이용에 이르기까지 여러 분야의 재화와 용역을 모이게 만들고 특가로 접할 수 있게 해주는 플랫폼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쟁글에서 밀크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이 지금 나와 있고요. 앞서 설명드렸던 세부 설명들 그리고 토큰 타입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바로 밀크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인데요. 밀크는 11개 거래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1위가 업비트 77.5%, 2위가 후오비 10.7%, 빗썸 6.5% 순입니다. 자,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거래량이 좀 작게 나오고 있습니다. 밀크가 조금 더 큰 상승을 하기 위해선 우선은 이 거래량을 좀 끌어올리는 모습이 좀 나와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 업비트에 2020년도 상장이 됐죠. 그리고 2021년도 코인 상승장 때 다시 한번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였고, 뭐 현재도 이 고점을 뚫어주지는 못했기 때문에 완벽한 우상향이다 말하기는 좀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단기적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저점들을 끌어올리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꼭 체크하면서 접근을 해야 되는데요. 우선은 최근 움직임 조금 더 보면서 한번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움직임을 좀 확대해서 한번 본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저점들을 끌어올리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우상향 추세에서는 오늘 빼버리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이 라인을 빠르게 말아 올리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야지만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만에 하나 이탈이 되는 경우 전 저점 부위까지 마지노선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라인마저 무너진다 그러면 더 큰 하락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만큼 지금 자리 상당히 중요한 자리가 됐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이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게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우선은 아직까지 더 빠질 가능성 충분히 존재하기 때문에 여기서 무턱대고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조금 더 조정 구간 이후에 반등 타점 분명히 나올 건데 이런 반등 타점에 들어가는 전략적인 방법을 좀 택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은 신규 매수라든지 추가 매수보다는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게 좋다. 이렇게 반등 타점이 나왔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재진입이라든지 신규 매수 타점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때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 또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좀 전략적으로 좀 들어가야지 큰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그런 코인인데요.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추가 매수 타점이라든지 신규 매수 타점을 개인 투자자분들이 직접 선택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밀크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밀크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clears throat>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밀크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